오늘따라 이렇게 힘들지? 저녁에 수업 있어서 그런가? <laughs> 집에 가면 좋을 텐데. 자, 보시면. 자, 최저한세가 뭔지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워낙 중요하니까. 안 중요한 곳이 있었나요? 그죠? 그죠? 자, 보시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최저한세를 하시기 전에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그 조세특례제한법이라고 해가지고 조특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 조특법이라고 줄이거든요. 그게 좀 약간 혜택을 준다, 혜택을 주는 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혜택을 주는 법. 그래서 세금을 좀 깎아주는 게 좀 많아요. 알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조특법이라고 좀 표현할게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조세특례제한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그 법에서는요, 우리가 좀 세금을 깎아주는데 그 혜택을 좀 많이 줘요. 그래서 A라는 업종은 제조기업이래요. 우리 제조기업은 특히 혜택이 좀 많거든요. 또 고용도 많이 창출해야 되니까. 그래서 A는 제조기업이어가지고요. 그 조세특례 제한법상 혜택을 많이 받는데요. 혜택을 많이 받아가지고 얼마를 내고 있냐면 2,000원 내고 있다. 2,000원. 2,000원만 내고 있는데 B는 어떤 업종이냐면 유흥업이에요. 유흥업. 법인인데 유흥업이에요. 유흥업. 그럼 유흥업이면 혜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알죠? 우리 코로나 때도 혜택 안 줬잖아요. 유흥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영업 못 하겠죠. 아예. 그래서 A하고 B는 업종만 다르고 소득은 같대요. 알죠? 소득은 같은데 B는 조특법상, 조세특례 제한법상 혜택을 거의 받지 못한대요. 그럼 당연히 A보다 세금 많이 내겠죠. 많이 내가지고 7,000원의 세금을 내고 있다라고 가죠. 그럼 이건 엄밀히 얘기하면 조세 평등주의에 위반해요. 뭐냐면 어차피 소득이 같으면 내는 세금이 원칙적으로 같아야죠. 물론 업종을 좀 차별하는 건 하지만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최저한세는 뭐냐면, 야, 소득이 같으면 일단 소득이 같으면 내는 세금은 같아야 되지 않겠니? 최소한 이 정도의 세금은 내야지라고 하는 게 최저한세예요. 최소한 이 정도의 세금은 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저한세가 제재인지 혜택인지를 한번 잘 들어보셔야 돼요. 그게 중요하니까. 자, 그래서 소득이 둘 다 같다라고 했죠. 같으니까 최소한 내야 될 세금이 3,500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알죠? 그러면 우리가 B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내야 될 세금이 3,500원인데 7,000원 내고 있죠. 맞죠? 그럼 세법은 잘하고 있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넌 7,000원 내라. 가끔씩 오해하셔. 3,500원 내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에요. 맞죠? 7,000원, 3,500원이 최소한 내야 될 세금인데 7,000원 내고 있으면 잘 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래서 B는 관계가 없지만 우리가 지금 보실 건 A야, A. 그럼 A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내야 될 세금보다 적게 내요, 많이 내요?
적게 내죠. 적게 내니까 야, 너는 최소한 3,500원 내야지. 근데 2,000원밖에 안 내고 있어? 3,500원 내라고 하는 거예요. 3,500원. 그럼 일단 질문. 좀 최저한세는 제재 혜택이에요? 제재예요, 제재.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혜택 아닙니다, 절대. 알죠? 최소한 내야 될 세금보다 적게 내면 그 최소한 내야 될 세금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다음에 최소한 내야 될 세금보다 많이 내면 훌륭한 놈. 이렇게. 예. 그러면 조세평등주의는 위반했지만 그래도 3배 이상보단 2배 정도가 낫죠, 여러분들. 알죠? 그러면 우리가 당초에 혜택을 많이 받아가지고 2,000원 내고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 1,500원을 토해내게 하냐? 그렇게 운영하진 않고요. 토해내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혜택을 박탈해요. 네가 1,500원만큼은 최소한 내야 될 세금보다 적게 내는 게 너무 조세특례 제한법상 혜택을 많이 받았다. 1,500원만큼은 혜택 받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배제. 그렇죠? 어떤 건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일단 최저한세 자체가 제재다라는 걸 좀 기억하시고, 자, 그러면 적용구조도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적용구조를 모르시면은요, 제가 설명하는 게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 자, 보시죠. 자, 여기. 자, 여기까지 이미 했었고, 자, 우리가 산출세액에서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감면 세액공제가 있어요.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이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감면 세액공제는 다 최저한세 대상이 원칙이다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시험 목적상. 그렇죠? 자, 그리고 법인세법상은 세액감면이 없고 세액공제만 있거든요. 근데 법인세법상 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 아니에요. 그럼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는 건 무슨 말이기도 하냐면 최소한 내야 될 세금보다 적게 내고 있어 괜찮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죠? 그래서 잘 이 화면 보세요. 화면 보시면 우리가 나중에 입력할 때 이렇게 구분해서 입력해요. 여기 보이세요? 여기 최저한세 적용 대상 세액감면 세액공제는 121번 요 빨간색에 입력하고요. 최저한세 적용이 안 되는 놈인 세액감면 세액공제 요 파란색 란에 입력합니다. 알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분해서 입력을 해야 된다는 것도 진짜 중요해요. 알죠? 물론 컴퓨터가 알아서 요 최저한세 계산해 주지만 제가 설명하는 구조 이해가 안 되시면 왜 컴퓨터가 이렇게 계산해 주는지도 모르고 금액도 잘못 입력할 수 있어요. 알죠? 그래서 이렇게 꼭 나눠서 잡으셔야 됩니다. 세액 감면하고 세액공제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가산세 더하고 여기서부터는 딱히 의미는 없어요. 총 부담세액에서 기납부세액 빼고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그럼 우리가 조특법상 혜택이 뭐냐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걸 다 외우는 건 머리를 우리가 혹사시키는 거죠. 우리 시험 목적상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다 조특법상 혜택이 총 4가지 있거든요. 이쪽. 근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여태까지 시험에 냈던 다 얘예요. 그렇죠? 조세특례 제한법상 세액감면, 세액공제 이쪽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나머지까지 내면 그거 틀리라고 낸 거예요, 그냥. 그렇죠? 기억하시고. 자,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제가 이랬었죠. 중요해요, 이거. 뭐가 중요하냐면 아까 제가 최저한세는 이 두 개 비교했죠, 여기. 여기 보시면 감면 후 세액과 최저한세 이렇게 비교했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감면 후 세액을 최종적인 세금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제가 아까 감면 후 세액은 조특법상 혜택을 받다 보니까 요 정도를 내고 있네 라고 했었죠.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오면은 우리가 이 감면 후 세액이 일단 여기서 쓸까요? 얘까지를 감면 후 세액이다라고 해요. 여기까지를 우리가 감면 후, 곧 띄울 거예요. 감면 후 세액이다라고 불러요. 최종적으로 내고 있는 세금을 감면 후 세액이라 하지 않아요. 조특법상 혜택을 마지막 혜택까지 다 봐가지고 네가 내고 있는 세금을 감면 후 세액이다라고 불러요. 그렇죠? 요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 나중에. 자, 그럼 넘어가고요. 어차피 곧 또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자, 네, 보니까 자, 회사가 조특법상 입금불산입이 차감 중이죠. 그럼 차감 중이면 당연히 혜택이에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2만 원을 뺀대요. 입금불산입 해가지고. 그래서 과세표준이 3만 원. 그럼 3만 원이니까 감면을 요 조특법상 혜택을 받기 전에 과세표준 5만 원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여기에다가 세율은 20%라고 가정. 그럼 이렇게 하면 산출세액이 6만 원, 아, 6만 원, 6천 원이죠. 그렇죠? 6천 원이고, 그 다음에 조특법상 세액 감면, 세액공제를 다 받는 경우가 4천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최저한세부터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혜택을 다 봤었을 경우 일단 먼저 계산해놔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그래서 요 2,000원이 곧 감면 후 세액에 띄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아래에서부터는 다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법인세법상 공제가 500원이고 가산세 300원 낸다라고 하면 총 부담세액은 1,800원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최소한 내야 될 세금, 감면 후 세액. 예. 자, 최소한 내야 될 세금을 방금 3,500원이라고 했죠. 얘랑 얘랑 비교해 보니까 최소한 내야 될 세금보다 적게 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저기. 그래서 야, 너 3,500원 내야 되는데 혜택 받으니까 2,000원밖에 안 내고 있잖아. 맞죠? 그러면 요 아래 무시하시고 아래는 그냥 다 적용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넌 이제 요 4,000원 중에서 1,500원은 혜택 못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500원을 배제를 한다라는 겁니다. 되세요? 그러면 우리가 4,000원 중에서 1,500원이 배제가 되면 얼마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2,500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화면 보세요, 여러분들. 그럼 방금 했던 여기 화면 보시면 그럼 여기에다가는 배제되는 거 넣는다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우리가 배제를 당하고 최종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공제액을 넣는 거예요? 후자예요, 후자. 여기 보이세요? 최저한세에 걸려서 최종적으로 얼마가 세액공제되고 감면되는지 여기다 적는 거예요. 배제되는 걸 적는 게 아니라. 알죠? 그러니까 지금 사례에서는 1,500원을 적는 게 아니라 2,500원 넣는 거예요. 4,000원 중에 1,500원 배제되니까 2,500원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어떻게 우리가 구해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 아까 했던 최저한세 조정계산서에서 알아서 구해주긴 하는데 우리가 뭔가 입력은 해야 돼요. 그렇죠? 계속 설명드리고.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외우실 필요 없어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감면후세액은 산출세액에다가 최저한세 적용 대상 세액감면 세액공제 다 받았을 경우. 그죠? 자, 근데 최저한세는 감면을 받기 전 과표. 왜냐하면 우리가 감면 전 과표로 돌아가야 우리가 모든 법인이 아까 소득이 같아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최저한세는. 그렇죠? 그래서 감면을 받기 전 과표 아까 5만 원이었을 거예요. 여기에 중소기업은 7%고요. 네, 가급적 7%는 암기죠. 왜냐하면 제가 설명드릴 때 얘가 최저한세예요 라고 설명드릴 때 7%가 곱해졌죠 라고 제가 해야 되긴 하거든요. 알죠? 그리고 가끔씩 말문제를 내니까. 그래서 중소기업은 7%가 여기 곱한 게 최저한세고요. 나머지 애들은 뭐 10%부터 17%까지 있는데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최저한세가 제재니까 세율이 낮아야 제재가 약한 거예요. 그죠? 중소기업이 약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됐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볼게요. 자, 세액 감면은 이미 설명드렸죠. 제가 뭘 설명드렸냐면